얘들아, 심심한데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똥침 맞기 게임 할래? 야, 똥침 맞기? 야, 되게 재밌겠다. 어, 그래, 그래, 하자, 하자. 좋아. 안 내면 똥침 맞기 가위가위보! 주먹! 보자기! 나도 보자기. 어이예, 그럼 블루가. 으이. 자, 오렌지야, 빨리. 알겠어. 간다! 천년똥침! 야야야야, 한 번만 더 하자. 좋아, 좋아, 한 번 더 하자. 레드야, 너도 같이 할래? 어, 그래, 너도 같이 하자. 아, 난 사양할게. 레드야, 뭐 하고 있어? 퍼플아, 저거 좀 봐봐. 어? 안 내면 똥침 맞기 가위가위보! 가위! 이게 주먹이잖아요. 사실은 가위 나도. 아이, 그럼 나만 보자기네. 오케이, 빨리 언동이 돼. 오렌지, 빨리 언동이 돼. 자, 얼른, 자, 그럼 간다! 천년 똥침! 와다! 이거야! 이거 퍼플아, 같이 할까? 아, 난 구경만 할게. 퍼플아, 저것 봐봐. 하나 이상하다, 진짜. 왜? 아니, 넌 어떻게 저 애들하고 친할 생각이야? 저렇게 이상한 애다가 막 유치한 놀이 하잖아. 아니, 그래도 내 친구들인데 너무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이참에 쟤네들하고 친해봐. 싫어. 내가 왜 쟤네들하고 친해야 돼? 저런 이상한 애들하고? 야, 너 방금 뭐라고 했냐? 우리 보고 이상하다고? 야, 너 말이 좀 심한 거 아니냐? 레드? 아, 미안해. 레드가 뭐, 야, 비켜, 퍼플. 어. 왜? 난 사실을 말하는 건데 솔직히 너희들 하는 것마다 너무 이상하잖아. 너 사실은 처음부터 만나서 너무 이상했어. 난 말이야, 너희 같은 녀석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 뭐라고? 야! 우리가 싫다고? 그래, 우리도 너무 싫다. 맨날 저런 소리만 해. 맨날 그런 말만 해. 넌 세상에서 제일 싫어. 우리도 맞아. 너라고 안 놀아도 되거든. 그래, 맞아. 퍼플아, 그냥 우리끼리 놀아. 쟤 좀 빼먹고. 이게 얘들아, 아무리 그래도 돼. 그래, 너희끼리 놀아라. 퍼플, 난 간다. 어, 레드야, 어디가? 잠깐 산책하러 간다. 어. 나 참 가버렸네. 헤이, 속이 다 시원하다. 그러게 말이야, 정말. 얘들아, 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레드 좀 찾으러 갈까? 야, 우리가 왜 찾아가야 하냐? 맞아. 저 녀석은 우리도 필요 없거든. 그래도. 됐어. 우린 레드 녀석 절대 안 찾으러 갈 거야. 아이씨.
나 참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 퍼플은 왜 그런 녀석들하고 같이 있어야 하는 거야? 내가 뭐야? 특히 내가 왜 그 이상한 녀석들 세 명이 같이 있어야 돼? 정말 싫다. 퍼플은 왜 걔네들을 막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정말인지 어이가 없어. 아, 나 진짜. 어? 야, 너 뭐냐? 네? 넌 누군데? 야, 왜 나는 반말하냐? 에? 나 얘네도 너보다 더 나이가 많아. 18살이야. 18살? 아, 근데 당신이 누군데 왜 저한테 막 시비 거는 건데요? 이게 진짜 선배를 만났으면 인사를 해야 하는 게 정상 아니냐, 너? 어? 아니, 선배가 선배다운 모습을 보여줘 인사를 하죠. 야, 너 내가 여기 누군 줄 알아? 나 여기 일진 중에서 가장 무서운 여자 스콜피온이야. 네? 그런데 인사를 안 하는 게 말이 되냐? 어? 인사를 안 하는 게 말이 되냐니까. 너 안 되겠다. 아, 너 이리 와. 아, 살려줘! 이리 와! 너희들 도대체 왜 그래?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그게 아니라 레드가 없으니까 왜 따분하다. 에휴, 그 이상한 우리한테 말하는 걔를 왜 신경 쓰냐? 맞아. 에이씨. 그러면서 왜 심심하냐? 너희들 레드가 걱정해서 그러냐? 그런 거 아니거든. 맞아, 그런 거 아니야. 응, 나도 그런 거 아니거든. 그러지 말고 레드 찾으러 가자. 한번 찾으러 가는 거 어때? 에이씨, 나 참. 그래, 찾으러 간다. 나 먼저 간다. 아이씨, 왜 먼저 가냐, 치사하게. 아이고, 같이 가야지. <laughs> 그럼 그렇지. 그럼 나도 갈게. 레드 그 녀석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내 말이 그냥 나오면 바로 나오지. 맞아, 맞아. 야, 이제 그만 화 풀어. 그래도 친구가 좀 걱정되긴 하다. 야, 블루야, 너까지 왜 그러냐? 걔가 무슨 우리 친구냐? 맞아. 우리한테 이상하다고 한 어쩌고 하나. 그 녀석은 나 친해질 생각 1도 없거든? 맞아, 맞아. 에이씨. 그래도 친구가 조금 그래도 우린 아직 쟤랑 레드랑은 엄청나게 친하진 않는데도 걱정되긴 하지 않냐, 너희도? 솔직히 나도 걱정돼. 그린이 말하니까 나도 그렇긴 하다. 거봐.
살려주세요! 에? 무슨 소리지? 글쎄. 살려줘요! 설마. 이리 와! 넌 좀 맞아야 돼! 저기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뭐? 아, 그럼 얼른 올라가자. 그래! 이제 제발 살려줘. 넌 좀 맞아야 돼, 알아? 나한테 변명한 죄값으로 변명 한 번에 무려 10대야! 넌 나한테 변명을 무려 5번이나 했으니까 무려 50대는 맞아야 돼! 멈춰! 에? 누구야? 에? 누긴 누구야? 레드 친구다! 맞아! 당장 레드 놔줘! 넌 스콜피온? 뭐야? 저번에 내가 당했던 그 퍼플? 맞냐, 퍼플? 그래, 나다. 되게 오랜만이네, 스콜피온. 얘들아, 아니, 어째서 나를, 게다가 거기 옆에 그 파란 돼지랑 도마뱀 너희들은 나한테 빵 세트를 했는데 사실은 설사를 먹인 초코빵을 줬잖아. 이 녀석 둘은 잘 만났다. 내 복수의 기회갖고. 아니, 글쎄, 난 도마뱀 아니라니까. 맞아. 나 돼지 아니야. 나 내 친구 돼지랑 도마뱀한테 빵 세트 했다면 오렌지! 야, 너까지 우리한테 변명무리냐? 아니, 미안, 미안. 잘못 말했어. 감히 내 친구 오렌지랑 블루한테 빵 세트를 시켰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아니, 저 멸치는 뭐야? 뭐, 멸치야! 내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말을 쓰다니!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내가 이래도 태권도 검은 띠야! 야, 그린아, 너 태권도 검은 띠가 아니라 초록띠잖아! 맞아, 초록띠면서 왜 검은 띠랑 거짓말치냐? 야, 그냥 한번 쎄보려 그러는 거야. 그치만 그래봤자 하나도 안 쎄 보이는데, 쟤는. 아이, 그런가? 저 녀석들 건방지게 가만두지 않겠다! 그린아, 가자! 응! 이요! 가보라! 응? 어? 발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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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그린아, 부탁한다! 오, 레드야, 괜찮아? 퍼플아, 고마워. 그치만 쟨 걱정하지 마. 그린이 마저 해결할 테니까. 오케이, 퍼플, 나한테 맡겨. 그린, 마지막은 블루, 오렌지 너네들 맡긴다. 부탁한다. 좋아. 우리한테 빵 셔츠 시킨 무서운, 우리한테 빵 셔츠 시켰겠다. 가만두지 않겠다. 그 빵 셔츠 시킨 죗값으로 복수의 시간이 왔다. 첫 번째 오렌지 이빨 깨물기. 와! 블루의 무거운 눌기. 야! 무거워! 내려와, 내려와! 다음은 필살 던지기. 와! 좋아, 좋아. 얼른 와라. 이야! 오렌지 꼬리치기. 와! 자, 나도 간다. 이야! 유차! 우와, 최강이야, 최강! 자, 마지막으로 내가 마무리한다. 우와! 이! 스트롱 퍼플! 파피! 와! 우와! 우와! 넌 이 녀석들, 다음에 내가 너희들을 가만두지 않을 거다. 아. 레드야, 어때? 괜찮냐? 맞아. 많이 무서웠지? 하지마, 걱정 마라. 우리가 이렇게 도와주러 왔었잖아. 그러니까 너는 안심해도 돼. 내가 언제 겁났냐? 레드야, 쟤네들한테 할 말 있지? 아, 어. 에? 할 말이 있다고? 아니, 그게 뭔데? 말해봐, 말해봐. 저기, 내가 아까 너희들한테 이상한 애들이라 해서 정말 미안해. 많이 서운했지. 그래, 내가 친구가 없는 이유가 이거야. 이상한 애들 친구를 만나고 싶은데 다들 너무 이상해가지고 친구를 안 사귀는 거야, 일부러. 정말 미안해. 에이, 괜찮아. 맞아, 맞아. 날 용서해주는 거야? 어째서? 에이, 왜긴 왜야. 넌 우리랑 친구잖아. 진짜야? 용서해주는 거야? 그럼, 물론이고 말고. 안 그래, 얘들아? 당연하지. 맞아. 친구끼리는 원래 싸우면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정말 고마워. 야, 그럼 이제부터 우리 친하게 지내는 거다. 응! 근데 우리 뭐 할까, 먼저? 글쎄다. 뷔페 가자, 뷔페. 아이, 나 저녁도 아니면서 무슨 뷔페냐. 맞아, 맞아. 저녁도 아니잖아. 블루 지금은, 아, 미안, 미안. 오락실 가자, 다 같이. 오락실 좋지. 오락실 가가싱이다. 퍼플아, 레드야, 같이 갈까? 좋아. 그럼 같이 가자. 아!